무더운 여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 영육을 붙잡아 주시고 강건하게 덧입혀 주셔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해져가며 우리의 육도 더욱더 강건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다시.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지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져 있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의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았으니. 아멘. 심판에 대한 오늘 본문인데, 이제 심판받는다는 것은 우리의 신앙이, 이 세상의 신앙이 이제 평가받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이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대해서 기준점을 잡아야 됩니다. 기준점을 잘못 잡아놓으면 말미암아 바리새인도 될 수 있고요, 사울왕도 될 수 있고, 비슷한데 아닌 거예요. 왜 비슷한데 아닌 건지 아십니까? 다 성경 말씀을 붙잡았거든요. 성경, 성경은 우리에게 뭘 가, 가져다 주는지 아십니까? 이게 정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이 지켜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과 그 구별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잘 순종하기 위해서. 나쁜 의도에서 한 거 아니, 아니, 아닙니다. 에? 너 금식기도 했냐? 주일예배 드렸냐? 십일조 했냐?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를 그걸 정해 놓은 거예요. 그게 정답이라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정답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 아닙니다. 여기서부터 잘 들어야 돼요. 제가 이 말씀을 저 안에서 할까 말까 했다가 귀 있는 자들은 <laughs> 알아듣겠죠. 하여튼 신앙생활은 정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과정입니다. 과정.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이 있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 딱 떨어지고 나서 바로 가나안 땅 가고 바로 그렇게 순종하는 거 없어요. 누구조차도, 믿음의 조상 누구조차도, 아브라함조차도. 여러분, 아브라함이 얼마나 헤맸습니까? 헤매고 헤매다가 그런 과정을 계속 겪는 거예요. 얼마나 헤맸습니까? 아브라함이 저 정도 헤맸으면 저와 여러분은 얼마만큼 헤매야 돼야 돼? 아, 목사님, 난 헤매지 않아요. 당연, 여러분, 내가 지금도 믿음이 아리까리하고 참, 그거 정상적인 겁니다. 정상적인 거예요. 이 말씀을 가지고 내가 풀어나는 과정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잖아요. 이게 정답이라는데 내 안에서 뭘, 뭘 말하고 있죠? 내 안은? 이게 정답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게 정답이라는 것이고 내 안에서는 그래도 돈이 정답이야. <laughs> 그 늘 싸우면 누가 이깁니까? 여러분 믿음이 좋아서 말씀이 이기는지 모르겠지만 대부분이 <laughs> 내가 이깁니다. 내가. 그래서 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내 현실 앞에서 믿어지지 않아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 이야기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믿으라는 거예요. 아, 믿어지면, 여러분, 우리가 믿어진다면 예배 끝입니다, 이거. <laughs> 믿어진다면, 믿어지지 않기, 않기 때문에 믿는 거예요. 그 믿음을 가지고 한번 사, 내가 내 직장에서, 내 가정에서 한번 싸워, 그거를 내가 써먹어 보는 거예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버티고 싸웠는데 결과는 어때, 어떻게 됩니까? 초대교회 때 어떻게 됐어요? 사자한테 물어뜯겨 죽죠. 자기 재산 다 뺏기죠. 환난과 핍박의 연속입니다. 믿음으로 그렇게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중간에 그 회심했다가 다시 세상으로 돌아간 사람이 참 많습니다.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아, 믿음, 믿었는데 이게 뭐냐? 믿어졌냐? 이게 뭐냐? 여러분, 어, 나무, 오늘 어느 저기 가게 보니까 나무에는 마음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이렇게 걸어놨더라고요. <laughs> 저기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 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확실히 아는 거 하나 있어요. 나무에 대해서. 나무가 그 이게 한 살짜리인지 두 살짜리인지 세 살짜리인지 어떻게 알죠? 그 잘라봐야지 알지 뭐 어떻게 알아요? 모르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 나무를 이제 자를 때 그 이게 여러분도 보셨는지 알지만 이게 테두리가 이렇게 이렇게 그어져 있어요. 어느 선은 테두, 테두리가 굵게 그어진 선이 있어요.
이게 다 굵기가 다 다릅니다. 다 일정하지 않아요. 어느, 어느 때는 이게 굵, 선이 굵고 어느 때는 선이 얇고 이렇게 해서 그게 나이로 치는 거거든요. 아, 이 나무는 십 년, 이십 년 됐다. 근데 그 나이테가 언제 생기는지 아십니까? 봄, 여름, 겨울, 가을. 겨울에 생긴대요. 겨울에. 겨울이 제일 힘들잖아요. 나무한테는. 그래서 나무가 자기 모든 걸 다 버리잖아요. 나무가 죽는 겁니다. 겨울에. 뿌리만 살아있지 다 죽는 거예요. 그때 이제 나이테가 형성인데 유독 그 선이 굵은 때는 어느 때예요? 혹독한 겨울. 엄청난 겨울에 그게 선이 굵어진대요. 그게. 그래서 그게 이렇게 그 고통을 겪으면서 이 나무가 옆으로 이렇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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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넓혀진 거죠. 우리 신앙도 그 과정이, 지금 과정 얘기하는 거예요. 정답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가지고 뭐 해야 된다는 거예요? 겨울을 통과하는데 겨울이 뭐예요? 실패하는 거예요. 억울한 당하고 실패하면서 아, 이게 아닌데 이게 뭐지? 그러면서 뭐 욥의 아내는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 욕하고 뭐 어? 그런 얘기까지 들어, 들으면서도 여러분 신앙생활 해야 됩니까? <laughs> 그런 갈등이 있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예, 부디, 마음에 부딪히기도 하고 저도 목사로서 자괴감도 들고 이런, 이런 갈등이 있는 게 당연한 거다. 그걸 아셔야 돼요. 이런 갈등이 있어야 돼요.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우리가 성장하고 성숙한 거예요. 성장하고 성숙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은, 하나님은 뭐예요? 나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신다.
네.
너가 그렇게 찌질이 궁상이고 예를 들어서 제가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막 응? 저를 막 들이받고 막 그런 사람이 있었다고 쳐요. 우리 다 보기에는 없지만 그래서 내가 너 지옥에나 가라. 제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말이 <laughs> 지옥에나 가라 이렇게 했다고 쳐요. 젊었을 때 제가 어? 정, 정의감으로 어? 뭐, 설교를 할 때 이렇게 안 하면 지옥 갑니다. 하나님의 심판 받습니다. 벌 받습니다.
순종하세요. <laughs> 이게 나이를 들어가잖아요. 이 날카로웠던 게 어떻게 됐죠? 어떻게 될까요? 솜방망이가 <laughs> 됩니다. 우리가 말하는 거. 나이를 지나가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 수없이 실패하고 또 실패하고 또 실패하고. 예전에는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저도 죄 짓습니다. 목사도. 예전에는 죄를 지었을 때 죄의 삯은 뭐라고 했죠? 죄 세면 이제 죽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근데 이제는 죄 앞에서 우리가 자유함을 얻었어요. 근데 죄로 우리는 이제 죽지 않습니다. 그러면 지금 짓는 죄도 있거든요. 지금 짓는 죄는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서 내가 지금 죄를 짓잖아요. 하나님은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죄로 보지 않고 실수로 봐줘요. 실수로. 실수했다, 너 지금. 실수했다. 무슨 실수를 하는 거예요? 믿음의, 믿음의 산에 오르, 오르는 그 과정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하신 지도를 가지고, 이 성경책을 가지고, 아니, 이렇게, 이렇게 가라. 오른쪽으로 가라, 왼쪽으로 가라. 그냥, 그럼, 그럼 어제 다 갔어, 그러면은. 아직 헤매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옳다는 거야, 내가. 이놈의 자존심 때문에. 죄도 짓고, 거짓말도 하고, 사람도 들이받고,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요즘은 이제 요 뒤에 산을 자주 안 오르는데, 작년인가? 우리 여기 요 홍포 아시죠? 홍포에 망산이 있어요. 그래서 뭐 요 아저씨는 막 다람쥐대, 날, 날다람쥐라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등산을 참 잘 아시나 보다 생각하고 <laughs> 이제 예, 열심히 올랐어요. 예. 근데 이, 이 아저씨는 중간에 가다가 도저히 못 하겠어요. 아, 홍포 어려운 산 아니거든. 제 기준으로는. <laughs> 아, 나는 지금 한참 정상으로 가고 있는데 그만 가자고. <laughs> 제가 내려왔을까요? 끝까지 올라갔을까요? <laughs> 끝까지 올라갔어요. 아, 거의 다 왔는데 내려오라고 하니까. 예. 여러분, 숲속 안에 들어가면 정상이 거기 써 있어요. 옛날에는 지도도 없어요. 몇, 몇 미터가 정상입니다. 그 표지판도 없어요. 그러면은 언제 이게 이제 정상에 올라가는지 매일매일 반복되는 게 뭐, 뭐예요? 오르막길이에요, 오르막길. 숨이, 여러분, 숨이 턱턱 막히면 대화도 하기 싫어요. 누가 말 시키면 짜증나고. 요즘 그렇지 않습니다. 날씨가. <laughs> 누가 말 시키면 짜증나고 감정으로 들이받고, 이게 당연한 거라니까요. 당연한 거예요. 왜? 왜 그래요? 오르막이야. 오르막이야, 오르막. 김 목사 빨리 내려와. 왜, 왜 나를 찾는지 아세요? 이유가 뭘까요? 제 차로 가져가거든. 제, <laughs> 제 자가용으로 가져가서 제 키가 없으면 이분들, 요 아저씨 차 타고 가려고 했는데, 예? 내 차로 가재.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좋다. 내 차로 갔는데 내 이 자동차 키가 있어야지. 그렇게 힘든 거예요. 중간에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힘든 삶이 있어요. 이거 올라가봤자 뭐가 되냐? 어? 돈이 <laughs> 나오냐? 뭐가 나오냐? 내가 이거 믿어봤자 오늘 수요예배 비도 이게 어? 미친놈의 날씨예요. 요즘 날씨가. <laughs> 비가 이렇게 쏟아지고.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하나님께서 비 오는 날 수요일 날 오실 것 같아요. <laughs> 비 오는 날 수요일 날. 그래서 우리가 갈등을 하잖아요. 우리가 지금 심판대 앞에서 그 말씀을 하기 전에 제가 지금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냐에 대해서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갈등하잖아요. 갈등이 없는 사람 없습니다. 뭐 수요 예배만 나오신 여러분들에게만 비밀이지만 저도 많이 갈등합니다. <laughs> 매일매일 갈등해요. 서울에 올라가야 되는지, 계속 여기 거제도 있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계속 갈등합니다. 갈등. 그러면, 그러면 제가 잘못된 선택을 몇 번이나 할까요? 저는 잘못된 선택을 한 백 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더 많이 하겠지만 잘못된 선택을 계속해. 그래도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놓으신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예수님을 아낌없이 투자하셨어요. 그 뭐가 안 아깝, 뭐가 안 아깝습니까? 나를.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기 위해서, 나를 믿음의 사람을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보다 더 노력하십니다. 여러분 상상도 할 수, 할 수 없이 나는 맨날 죄를 생각하고, 어? 내가 왜 그, 그때 그런 말 했을까? 왜 그때 그렇게 행동했을까? 그렇게 후회한다고요. 후회가 있어야죠. 그런 후회까지도 하나님께서는 합력하여 뭐를 만드시는 거예요? 여러분 착각하는 게 내가 잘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지 아는데 아닙니다. 내가 넘어진 것조차도, 내가 실패한 것조차도, 내가 잘못한 것조차도 나중에 이 심판대에서 행위, 행위 책이 나오는데 그거 행위대로 했으면 우리가 천국 갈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우리 생명령책에 기록됐어요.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은 안 그러겠지만 저는 쓸데없는 기도를 많이 하거든요. 쓸데없는 기도를 많이 하면 성령께서 무슨 기도하시는지 아세요? 성령께서 저를 위해서 또 기도하시겠지만 성령께서 탄식하신다고 성경에 나왔어요? 안 나오셨어요? 왜, 왜 탄식하실까요? 쓸데없는 거, 이 세상 것만 구하니까 오죽하면 탄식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있어요. 성령께서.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뭐예요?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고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 조급해요. 저도 조급한 그 마음을, 그 조급한, 조급한 마음조차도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네, 선을 이루신 거예요. 네. <laughs> 조급한, 그러니까 너무 조급하니까 급하게 그냥 결과를 얻어내려고 어, 하는 게 문제예요. 과정이거든, 과정. 신앙은 그 믿음을 가지고 실수해보는 거예요. 실수하는 거. 아브라함이 얼마나 만큼 실수 많이 했습니까? 그리고 딱 한 번 성공했잖아요. 모리아산에서. 무더운 여름날 신앙으로 한번 도전해보고 시도해보기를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행위의 기록책에서는 마땅히 심판받아야 될 대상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힘입어 우리가 오늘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때도 구원해 주셨듯이 우리의 실패와 또 후회 속에서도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을 믿고 오늘도 그 믿음을 향해서 다시 살아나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 충만케 하여 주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